차전자피 PLANTAGO psyllium의 효능, 부작용 및 먹는 방법. 차전자피는 질경이 씨앗의 껍질에서 추출되는 섬유질로 소화 건강과 체중 관리, 심혈관 건강 등의 광범위한 효능을 제공하는 천연 식품입니다. 수용성 섬유질이 풍부한 차전자피는 물을 흡수하며 겔젤 형태로 변해 소화 과정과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대인들의 불규칙한 식습관과 스트레스로 인한 소화기 문제 해결에 차전자피는 자연스러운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차전자피의 효능, 부작용, 그리고 섭취 방법을 더욱 상세히 살펴보며 이를 통해 차전자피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차전자피의 효능. 차전자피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물을 흡수하는 성질이 뛰어나며 이를 통해 장 건강, 체중 관리, 혈당 조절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차전자피가 건강에 기여하는 주요 효능입니다. 일 점 일. 소화 건강 개선. 일 점 일. 일. 장내 미생물 균형 유지. 차전자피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하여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고 해로운 균의 증식을 억제합니다. 건강한 장내 미생물 균형은 소화 기능을 향상시키고 전반적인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을 줍니다. 일 점 일. 이. 변비 완화. 차전자피는 물과 접촉하면 부피가 증가하여 장을 자극하고 대변을 부드럽게 만들어 배변 활동을 촉진합니다. 특히 만성 변비를 겪는 사람들에게 약물 의존 없이 자연스럽게 장 운동을 활성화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사례. 한 연구에서는 차전자피를 꾸준히 섭취한 만성 변비 환자들이 배변 빈도와 대변의 부드러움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보고되었습니다. 일 점 일. 삼. 설사 완화. 차전자피는 과도한 수분을 흡수하여 대변을 더 단단하게 만들며 설사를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변비와 설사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식품은 드물지만 차전자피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완화할 수 있는 독특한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점 일. 사. 과민성 대장 증후군 아이비에스 완화. 차전자피는 과민성 대장 증후군 아이비에스 환자들의 복부 팽만감과 복통을 줄이고 소화 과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차전자피는 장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역할을 합니다. 일 점 일. 오. 장내 유익균 증식. 차전자피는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장내 미생물 환경을 개선합니다. 이는 장 건강을 향상시키는 것은 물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일 점 이. 체중 관리. 일 점 이. 일.
포만감 증대. 차전자피는 물과 접촉하면 부피가 커지고 위장에서 천천히 소화되므로 포만감을 오랜 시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과식이나 불필요한 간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일 점 이. 이. 식욕 억제. 차전자피는 식사 전 섭취하면 위에서 부피가 증가하여 자연스럽게 식사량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 점 이. 삼. 저칼로리 대안. 차전자피 자체는 칼로리가 거의 없어 건강한 체중 관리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보조식품입니다. 일 점 이. 사. 혈당 조절. 차전자피는 식후 혈당 급증을 억제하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당뇨 환자에게 특히 유익하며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도 적합합니다. 일 점 삼. 심혈관 건강 개선. 일 점 삼. 일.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 차전자피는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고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하여 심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이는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사례. 한 연구에서는 차전자피를 꾸준히 섭취한 고지혈증 환자들이 콜레스테롤 수치가 크게 개선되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일 점 삼. 이. 혈압 조절. 차전자피는 혈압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고혈압 환자들에게 유용한 자연 치료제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일 점 삼. 삼. 동맥 건강 유지. 차전자피는 동맥벽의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혈관 건강을 증진합니다. 일 점 사. 대사 증진. 일 점 사. 일. 신진대사 활성화. 차전자피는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체중 감량과 에너지 소비를 돕습니다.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지방 연소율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일 점 사. 이. 독소 배출. 장내 축적된 노폐물과 독소를 흡수하여 배출하는 디톡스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몸의 해독 과정을 지원하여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합니다. 일 점 사. 삼. 혈당 안정화. 차전자피는 탄수화물 흡수를 늦추어 혈당이 천천히 상승하도록 돕습니다. 이는 당뇨 예방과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일 점 오. 항염 효과. 차전자피는 염증을 줄이고 장벽을 보호하며 염증성 장 질환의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환자들에게 유익합니다. 이는 장 점막의 건강을 유지하고 복통 및 불편감을 완화합니다. 이. 차전자피의 부작용. 차전자피는 일반적으로 안전하지만 과다 섭취하거나 개인 체질에 따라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점 일. 소화기 부작용. 이 점 일. 일. 복부 팽만감. 처음 섭취하거나 과도하게 섭취하면 복부 팽만감이나 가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일.
복통 및 설사. 물과 충분히 섞지 않으면 차전자피가 장 내에서 겔 형태로 부풀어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이. 알레르기 반응. 차전자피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가려움, 발진, 두드러기, 호흡 곤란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점 삼. 약물 상호작용. 차전자피는 약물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약물 복용 후 최소 이 시간 뒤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점 사. 과다 섭취의 위험. 이 점 사. 일. 장 폐색 가능성. 차전자피를 과다 섭취하고 물을 충분히 마시지 않으면 장 폐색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 사. 이. 미네랄 흡수 방해. 차전자피는 영양소와 결합하여 철분, 칼슘과 같은 미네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장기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삼. 차전자피 섭취 방법. 삼 점 일. 기본 섭취 방법. 삼 점 일. 일. 물과 함께 섭취. 차전자피 십이 티스푼을 물 이십만 삼백 밀리리터에 섞어 섭취합니다. 물을 충분히 섭취해야 부작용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삼 점 일. 이. 주스와 함께 섭취. 차전자피를 주스나 스무디에 섞으면 맛과 섭취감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삼 점 일. 삼. 요거트와 함께 섭취. 요거트에 차전자피를 섞어 먹으면 소화 건강을 증진하며 맛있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삼 점 이. 요리에 활용하기. 삼 점 이. 일. 빵과 머핀에 첨가. 차전자피를 빵 반죽이나 머핀 반죽에 추가하여 섬유질이 풍부한 베이킹 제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삼 점 이. 이. 수프와 스튜에 추가. 차전자피를 수프나 스튜에 넣어 점성을 높이고 섬유질 섭취를 늘릴 수 있습니다. 삼 점 삼. 섭취 시간. 삼 점 삼. 일. 아침. 아침에 섭취하면 배변 활동을 촉진하고 활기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삼 점 삼. 이. 식사 전. 식사 삼십 분 전에 섭취하면 포만감을 제공하여 식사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삼 점 삼. 삼. 자기 전. 자기 전에 섭취하면 장내 활동을 지원하고 다음날 아침 원활한 배변을 돕습니다. 사. 결론. 차전자피는 장 건강, 체중 관리, 심혈관 건강 등 다양한 이점을 제공하는 섬유질이 풍부한 천연 식품입니다. 하지만 과다 섭취를 피하고 물과 함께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히 활용하면 차전자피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지원하는 데 탁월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차전자피 활용법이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